이산갑은 일제강점기를 의롭게 살아왔다. 그 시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동네 사람들의 행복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헌신하며 마을을 지키는 든든한 지지다가 되었다. 그는 가끔 위험을 무릅쓰고 뜻있는 동네 사람들과 함께 저항의 물결에 동참하기도 했으며 이러한 용기가 그의 삶의 신념과도 같았다. 산속 깊은 곳에서 그는 자연의 소리를 듣고 조용한 감정과 사색에 잠기며 자신만의 평화로운 순간들을 가꾸고 있었다.